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에스유브이 특유의 넓은 공간과 시야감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포기 못하시는 분들 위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도로 위에 우아한 괴물이라고 불리는 스포츠 액티비티 쿠페 차량인데요. 바로 비엠더블유의 중형 에스유브이 BMW 엑스포 차량입니다. 엑스포는 스포츠카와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결합하여 세련된 스타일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쿠페형으로 되어 있어 스포티하면서도 다이내믹한 라인을 돋보이고, 내부는 고품질 소재와 정교한 마감으로 운전자 및 동승자에게 편안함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최신 안전기술과 혁신적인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어 차량 안정성도 높여졌다고 하니 정말 고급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주목받을 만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괜찮은 차가, 이렇게 좋은 차가 현재 신차가 대비 최대 이십칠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문제 있냐고요? 당연히 전혀 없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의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짧고요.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거기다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레드 시트 차량도 있었네요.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백 퍼센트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BMW 엑스포 이 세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하는지 모르셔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세일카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러면 포털 사이트, 네이버, 다음, 아니면 에스엔에스, 유튜브, 인스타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 들어와 보시면 엠비씨 실화탐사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엠비씨 경제매거진, 에스비에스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도 다수 출연했던 이력이 보이죠. 밑에 보시면 제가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들이 매일매일 업로드가 됩니다. 밑에 여기서 고르셔도 돼요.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도 있어요. 밑에는 금액별로 입맛에 맞게끔 고르시면 되시고요. 연료, 변속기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밑에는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가 됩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차를 찾으실 때 금방 말씀해 드렸듯이 여기서 고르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이 상단에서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국산, 수입, 화물차별로 여기서 나눠져 있어요. 오늘 차는 수입차죠. 그러면 수입차 검색하시고요. 제조사의 비엠더블유 모델의 엑스포를 보셔야 됩니다. 엑스포, 엑스포, 엑스포에서도 세부 모델의 이 세대를 검색하시면 등급이 나오죠. 음, 여기서 등급에 맞게끔 고르셔도 되시고요. 좀 더 상세하게 가고 싶다 그러시면 상세 검색 열기를 여시면 됩니다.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별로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검색을 해보면 우리 수원에 사십아홉 대가 나오네요. 그죠? 그 중에서도 마음에 든 차량 쭉 보시다가 있으시면 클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클릭하게 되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엑스포 사진, 그 밑에 판매 정보에 있, 이거 제가 꼭 있어야 되겠죠? 없으면은 그것도 허위입니다. 밑에 보시면 주요 옵션 사항들, 밑에는 큼지막하게 엑스포 사진 보실 수가 있고요. 쭉 보시다가 성능기록부가 궁금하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밑에 끝까지 내리셔야 됩니다. 간혹 중간쯤에서 성능기록부 어떻게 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도 클릭을 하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를 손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요걸 다 보셨다, 뒤로 가고 싶다 하시면 이거 성능 보셨던 거 X 나가시고요. 다른 차종에 보고 싶다고 하시면 좌측 상단에 이 화살표 있죠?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하시면 돼요. 지금 한 번 눌렀기 때문에 저는 바로 나오거든요. 똑같은 방식으로 입맛에 맞는 차량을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딜러 전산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비엠더블유 X 시리즈 엑스포 이 세대입니다. 이 세대. 이 세대가 이천십팔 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이 차량 검색해보면 제 홈페이지랑 비슷해요. 마흔일곱 대가 나오죠. 이 중에도 딱 보시면 금액 비싸고 뭐 싸고 이렇게 뒤죽박죽이잖아요. 그죠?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또 차량을 구매하셔야죠. 뭐 능력만 되면 당연히 신차 가셔야죠. 저는 중고차 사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능력 되시는데 뭐 굳이요. 그죠? 하지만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 어쩔 수가 없어요. 가성비 가시려면은 이렇게 저렴한 순으로 보셔야 됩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도 동일해요. 그러면 마흔일곱 대, 우리 수원에서 마흔일곱 대 중에 가장 싼 차량이 삼천삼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어, 엑스포가 싸진 않네요. 그죠? 중고차래도. 하지만 이게 신차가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이 정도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싼 데는 다 그만 이유가 있어요. 사고가 있거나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거나 뭐 색상이 안 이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금액이 싼 겁니다. 아무 이유 없이 싸다. 그럼 뭐라 그러죠? 제가 항상 백 퍼센트 허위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솔직히 그런 차량 있으면 제가 업자인데 제가 가만히 두겠습니까? 사다가 팔면은 저는 중간에서 앉아서 떼돈 법니다. 없기 때문에 못 사고 있는 거예요. 이 점 꼭 염두에 두시고요. 비엠더블유 엑스포 이 세대 이십 디 x라인 사륜이네요. M 스포츠, 어, M 스포츠입니다. 오늘 준비한 구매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삼천삼백구십구만 원. 십구 년식이죠. 그리고 키로수 십일만 킬로. 키로수는 뭐 적당한 것 같아요. 성능 볼까요? 십일만 킬로 달리고 있고요. 어우, 좋습니다. 용도이력 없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싫어하는 용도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교환들인 단순 교환, 본넷, 펜더, 뒤쪽에 쿼터 패널. 요거 쿼터 패널 판금이 있는 겁니다. 큰 사고는 아니에요. 경미한 사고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간혹 댓글에 아 이게 어떻게 경미한 사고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경미한 사고 맞아요. 사람으로 쳤을 때 피부 다쳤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뭐 흠잡을 한도 끝도 없죠 솔직히. 하지만 어, 제일 중요시 보이는 부분이 있죠. 앞쪽 엔진 쪽, 그죠? 그것도 하우스 앞뒤로 여기를 다쳐야 그 큰 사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차량은 보신 바와 같이 뼈대 부러진 데 없어요. 판금도 없습니다. 이 정도는 뼈대 판금 대비해서는 경미한 사고다. 중고차에서는 경미한 사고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 사고예요, 이거는. 그리고 당연하죠. 미세누유 없어요. 그죠? 한 방울 새지 않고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입니다. 광상태 잘 나와 있고, 오, 흰색인데도 불구하고 광상태 잘 나오고, 타이어 tread도 뭐 이 정도면은 한 칠십 퍼센트 살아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깔끔하죠. 디자인도 제가 봤을 때 우수한 것 같습니다. 잘 빠졌죠? 당연히 full 엘이디고요. 깔끔하네요. 깨끗하네요. 컨디션 좋아요. 그리고 저거 실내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고요. 그죠? 도어 트림도 그러고 가죽 시트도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인기가 많은 시트예요. 이게 브라운이. 운전석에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이 열도 마찬가지로 가죽 컨디션 좋습니다. 브라운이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그죠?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관리 잘 되어 있어요. 그죠? 전자식 기어봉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죠. 핸들 사용감 있나요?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요. 사선 이탈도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오우, 전자식 계기판 상당히 이쁩니다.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습니다. 보신 그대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전자기어봉 이쁘죠? 이쁩니다. 전자파킹, auto hold, 디아이에스 기능까지. 여기 보시면은 뭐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식 백밀러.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운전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트렁크보다 깔끔하고요. 트렁크에도 코일 매트 예쁘게 깔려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이 열도 열선 시트가 있네요. 엔진룸 상태 보신 그대로예요. 정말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휠기스 없어요. 아, 좋네요. 나름 괜찮은데 제가 봤을 땐 괜찮은데요. 하지만 오늘 제가 골라놓은 차량에서는 빠졌다. 왜? 저는 연식 대비 키로 짧은 육만 킬로미터 이하로 골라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한번 설명해, 아, 단점부터 설명해 드려야 되겠네요. 단점. 물론 연식 대비 키로수는 많, 맞아요. 이거는 뭐 되게 많은 건 아닙니다. 단점은 요거 같아요. 요거 단순이긴 하지만 교환이 있다. 본넷, 휀더, 쿼터 패널 판금, 그죠? 요 교환 외에는 흠잡을 데 없어요. 일단 보이시죠? 용도 이력 없죠. 두 번째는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새지 않습니다. 외관 컬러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인데도 불구하고 광상태 보세요. 그리고 찌그러진 거 볼 수 없고요. 디자인도 우수하죠. 그리고 실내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가죽 컨디션 보세요. 일 열 이 열 정말 깨끗하죠. 그죠? 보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운전조수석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요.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헤드업 들어가 있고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각종 체크불 없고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옵션도 풍부해요. 그죠? 실내 컨디션 너무나도 괜찮아요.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이런 차를 사가시면 정말 잘 데려가시는 겁니다. 이 차는 오늘 제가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삼천삼백구십구만 원에 제가 골라봤습니다. 요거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해드리지만 사실 중고차 성능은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에 한해서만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다 되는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시기 때문에 다른 곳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그 해당 딜러랑 싸우는 경우를 제가 정말 많이 봤습니다. 수도 없이 봤어요. 저한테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이분들이 법으로 좀 도움을 받으려고 해요. 억울하니까. 근데 이 법으로 받는 게 쉽냐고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골머리 아파요 진짜. 왜냐? 일단 시간을 투자하셔야 돼요. 최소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상이고요. 그리고 뭐 우리가 뭐 솔직히 뭐 법의 지식이 있나요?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됩니다. 이 변호사비가 싸냐고요? 최소 삼백부터 시작을 해요. 삼백, 오백, 천 이상입니다. 천 이상. 내가 시간 투자하고 돈 쓰고 이거를 승소한다고 한들 피해 보상을 다 받냐고요? 절대 못 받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한테 하소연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좀 도와달라고. 하지만요, 만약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영상으로 기록 남깁니다. 저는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 있죠? 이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단 일 원도 안 받습니다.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나중에 중고차 필요하실 때 저를 꼭 기억해 두셨다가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머리 아프게 싸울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식 대비 키로 짧은 육만 킬로 아래로 가겠습니다. 이런 차량들이 판매하고 나서 컴플레인 건이 확연하게 줄어든 걸 저는 알 수 있죠. 그만큼 상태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만 킬로 아래로 검색을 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서른두 대가 나오죠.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 다섯 대로 엄선해 놓았어요. 이 차량들 제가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 일단 용도일이 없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금액으로 약 천팔백만 원이 떨어졌어요. 천팔백만 원 감가. BMW X4 이 세대입니다. 이십이 xDrive 사륜 X라인이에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입니다. 브라운, 짧은 주행, 어댑티브, 차선 이탈, around view, 특별관리, 특급 관리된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천팔백만 원 감가된 금액 사천칠백칠십만 원에 가성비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 보세요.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아요. 말도 안 됩니다. 이거 뭐 엄마는 저 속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영상으로 기록 남기잖아요. 혹시라도 이 차량을 저한테 구매하시고 나서 몇 년이 지난 후에 그때 확인해보니까 어이 뭐야 이거 키로수 꺾였네, 엄마는 속였네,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판매한 금액 그대로 사천칠백칠십만 원 그대로 백 퍼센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 고객님은 공짜로 몇 년 동안 타시는 겁니다. 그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제가 보증해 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키로수 꺾으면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구속감이에요, 구속감. 제가 그런 짓을 할 필요는 없겠죠? 자, 그리고 성능 볼게요. 성능 삼만 천 킬로미터 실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보세요. 용도료 없어요. 일 인 신조기 때문에. 그죠? 일 인 신조 용도료 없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또 보이시죠? 미세누유 당연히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완벽하죠? 그리고 정말 인기 많은 브라운 계열의 센터패드 대시보드 너무나도 실내도 깨끗하죠? 은은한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자, 외관 컬러 블랙 body고요. 와, 광 상태 보세요. 진짜 삐까번쩍합니다. 관리 상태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당연히 full 엘이디고요. 보신 그대로 디자인 너무나도 이쁘게 잘 빠졌죠. 전면, 후면 깨끗하고 디자인 이쁘고요. 측면 보세요. 측면 야, 관리 상태 진짜 끝내줍니다. 너무나도 깨끗해요. 타이어 tread 많이 나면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엔진 룸 상태도 좋죠. 깔끔합니다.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십 킬로미터수요. 삼만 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어요. 없는 거예요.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전자바퀴 auto hold 디알에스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도 있네요. 핸들 보세요. 핸들. 연식 대비 키로 짧으니까 사용감이 없잖아요. 그죠? 깨끗하죠? 어, 이 차량 뭐 크루즈 기능도 있네요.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운전 조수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아, 정말 최상급이다. 최상급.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 운전석에 전동 시트 뭐 기본이겠죠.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깨끗하고요. 코일 매트도 이쁘게 깔려있고 은은한 ambient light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되어 있네요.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좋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죠. 반자율 됩니다. 반자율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죠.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요. 이 열 폴딩하게 되면은 여유 공간도 확보가 확실히 되겠네요. 그죠? 정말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에 어, 내비게이션 보세요. 정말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죠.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시트고요. 실내 컨디션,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외관 컨디션 보세요. 와, 정말 광 잘 나있죠. 찌그러진 것 없죠. 스크래치도 없어요. 디자인도 완벽한 것 같습니다. 실내 보세요. 실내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 실내 컨디션, 뭐 센터 fascia 대시보드 나무랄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특 A급 엑스 포였습니다. 성능 한번 볼까요? 성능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죠. 완전 무사고예요. 단순 판금동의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 어마무시하게 짧은 차량. 이게 실키로수라는 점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천팔백만 원 감가된 금액 사천칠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도 일 인 신조 차량을 가지고 나와봤어요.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육천칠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금액으로 약 천칠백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BMW 엑스포 이 세대 이십이 xDrive M 스포츠 X네요. 좋습니다. 무사고고요. 실내 레드 시트. 야, 이 엑스포는 실내 브라운, 레드 이런 컬러들이 인기가 많죠. 헤드업 있고요. 도색도 없었네요. 그죠? 도색도 없고요. 당연히 뭐 생면에서 백 퍼센트 끊어주죠. 요즘 안 끊어준 데 없죠. 위탁차 말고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이십사 퍼센트 감가된 금액 오천오십만 원. 이십 년식이고요. 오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킬로 짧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오만 칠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죠. 좋습니다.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 있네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 지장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특히나 프레임 있죠. 뼈대. 뼈대 데미지 없으면 되는 겁니다. 솔직히. 요 앞쪽 있죠. 엔진 쪽. 아니면 이 하우스 쪽. 여기만 안 다치면 굴러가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하지만 보신 그대로예요. 뼈대 쪽 데미지 없고 반대쪽에는 판금조차도 없어요. 그냥 단순 교환 휀다 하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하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이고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 상태 잘 나있죠. 찌그러진 거 볼 수 없어요. 너무 깨끗합니다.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아, 좋습니다. 항공 타이어, 타이어 tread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엔진 룸 상태도 보신 그대로예요. 깔끔합니다. 와우, 레드 시트, 정렬정렬 레드 시트.
엑스포는 이런 색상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신 그대로입니다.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동일하게 이쁘게 들어가 있죠. 실 킬로미터입니다. 실 킬로미터 차량 오만 칠천 킬로미터 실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전자식 기어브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 parking auto hold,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디아이에스 기능까지. 레드 시트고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당연히 고죽 가죽 시트 되어 있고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조수석 보세요. 깔끔하죠. 운전석도 동일합니다. 조수석에 전동 시트 뭐 당연하죠. 없으면 섭섭하겠죠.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가죽 컨디션 보신 그대로 깔끔하고 도어 트림도 깔끔하잖아요. 그죠? 관리는 전반적으로 잘 돼 있어요. 일 열, 이 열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가죽 컨디션. 핸들 보셔도 그죠? 사용감 거의 없고요. 반자열 되고요. 차선 일단 들어가 있습니다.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도 잘 나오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이 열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각종 안전사항들, 그죠? 안전사항들 들어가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 나무랄 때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봤을 땐 단 한 군데도 없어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진 거 볼 수 없고요. 휠기스조차도 없고 타이어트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실내 컨디션 보세요. 아, 너무 좋죠. 그리고 정말 정열적인 레드 시트고요. 깔끔하죠. 젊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이 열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선루프 헤드업에, 그죠? 전동 트렁크. 또 한 가지 장점은 자, 성능이죠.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휀다 교환 외에는 교환 부위 전혀 없다. 특히나 뼈대 쪽에 데미지 없으면 괜찮다라고 말씀해드렸죠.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괜찮아요. 짧은 차량입니다. 요거 판금조차도 없는 거예요. 도색조차도 없는 거예요. 노페인트예요. 노페인트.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금액은 약 천칠백만 원 감가된 오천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육천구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금액은 약 천오백이십만 원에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BMW 엑스포 이 세대 이십이 xDrive M 스포츠 X입니다. 이 차량 재주사 보증은 끝났어요. 하지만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겁니다. 정말 괜찮죠? 헤드업 있고요. 브라운 시트요. 실내 브라운 시트, 정말 인기 많은 브라운 시트에 무사고, 썬루프, 내비 후방, 카메라 전국 최저가 적어놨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가된 금액 천오백삼십만 원 준비했고요. 이십일 년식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 짧죠? 사만 팔천 킬로미터. 성능 볼까요? 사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죠? 용도력 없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싫어하는 용도력 없죠. 정말 아쉬운 펜더 단순 교환 양쪽으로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 당연히 지장 없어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만 없으면 괜찮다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립니다. 늘 말씀해 드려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보이신 그대로예요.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습니다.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 상태 잘 나있고요. 어우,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 휠기스도 없네요. 깨끗하죠. 측면 보신 그대로 깔끔합니다. 후면도 깔끔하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정말 인기 많은 브라운 시트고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해. 운전석 조수석도 깔끔하죠. 이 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볼 데가 없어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운전석 조수석 콘솔, 가죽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핸들 보신 그대로입니다. 핸들도 깔끔하고요. 반자열 되고요. 차선 일자도 탑재되어 있네요. 또 전자식 계기판, 디지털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죠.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 실 킬로미터입니다. 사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모습.
전자식 기어봉 이쁘게 들어가 있고 전자 parking auto hold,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디아이에스 기능까지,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고요. 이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전동 트렁크, 썬루프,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모습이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 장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나도 관리 잘 되어 있어요. 깔끔하죠. 그리고 실내 컨디션 보세요. 가죽 컨디션. 그죠? 가죽 컨디션 상태 좋고요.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그렇고 계기판도 그렇고요. 센터 fascia도 그렇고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정말 특 A급으로 관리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정말 괜찮아요. 제가 보증해드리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어요. 성능 보겠습니다. 성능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휀더 양쪽 교환 외에는 교환 부위 없다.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다. 당연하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다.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가장 큰 거는 세이프 식스 소모품까지 육 개월 일만 킬로 에이에스 된다. 와, 정말 꿀매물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가된 오천삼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죠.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 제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도 육 개월 일만 킬로 세이프 식스 소모품까지 에이에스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칠천사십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금액은 약 천육백만 원이 떨어져 있습니다. BMW X four 이 세대 이십 i xDrive M스포츠X x라인. 오, 온라인 익스클루시브네요. 오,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료조차도 없어요. 온라인 익스클루시브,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가된 금액 오천사백오십만 원 준비를 했어요. 이십일 년식이고요. 연식대비 키로 짧죠? 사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성능 볼까요? 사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거 맞죠? 용도 이력 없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컬러 블랙 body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깔끔하죠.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캘리퍼 블루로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음 상태도 보신 그대로 깔끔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남을 데 없어요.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각종 체크불 없습니다. 실 킬로수 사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모습. 전자식 기어봉, 전자바퀴 오토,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디아이에스 기능까지. 요즘에 더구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조수석 고급 가죽 시트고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있는 그대로예요. 보신 그대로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그죠? 운전석 깔끔하죠? 메모리 시트, 전동 백밀러, 전동 시트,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핸들 보조도 깔끔하고 반지할 되고요. 차선 이탈도 탑재되어 있네요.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네요. 각종 안전사항들 당연히 있어야죠. 없으면 섭섭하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있네요. 이 차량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소모품 에이에스 되고요. 외관 컨디션 남을 데가 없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남을 데가 단 군데 없어요. 정말 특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차주분이 이 차량은 관리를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네요, 솔직히. 또 한 가지 장점 성능이죠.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온라인 익스클루시브 차량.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약 이십이 퍼센트 감가된 오천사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육천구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십삼 퍼센트, 금액은 약 천만 원에 감가되어 있습니다. BMW X4 이 세대 이십이 xDrive 사륜 M스포츠X. 여기 장점, 완전 무사고고 일 인 신조입니다. 무판, 판금도색 없고요. 신차급 컨디션, 누유도 없어요. 용도이력도 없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십삼 퍼센트 감가된 금액 오천구백사십구만 원. 이십일 년식인데 키로수가 말도 안 돼요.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고요. 백 퍼센트 실키로수입니다. 성능 볼까요? 이만 칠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당연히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깔끔합니다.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캘리퍼 블루로 예쁘게 들어가 있죠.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보세요. 너무 깨끗해요. 그죠? 센터패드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흠잡을 데 있으면 말씀해보세요. 없어요. 정말 없어요. 왜냐? 연식 대비 키로수가 이렇게 짧은데 이게 흠 있는 게 이상한 겁니다. 솔직히. 컨디션 너무 좋아요. 신차급인 것 같아요. 계기판에 당연히 각종 체크물 없습니다. 깔끔하죠. 전자식 기어봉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바퀴 오토 홀드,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디아이에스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도 뭐 깨끗하네요. 그죠? 보신 그대로 깨끗해요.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핸들 보신 그대로 깔끔하고 반지알 되고요. 차선 일자 탑재되어 있고요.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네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사항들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오늘 차량도 누가 골랐는지 컨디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좋아요. 이 차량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외관 컨디션 너무 깨끗해요. 나무랄 데가 없죠. 보신 그대로입니다. 제가 거짓말 필요 없어요. 휠 기스조차도 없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 브라운 계열로 되어 있고요. 와, 정말 특 A급 관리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각종 안전사항들 다 탑재되어 있고요. 헤드업 있고요. 선루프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또 한 가지 장점은 성능이죠. 성능. 다시 보여드려볼까요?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판금도색 없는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십삼 퍼센트 감가된 오천구백사십구만 원. 정말 괜찮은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BMW X4 이 세대 차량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